같은 내용을 복사해 놓은 사이트, 이건 뭐예요? 이건 미러 사이트죠. 미러 사이트. 피싱은 뭐예요? 유명 기업이나 금융기관을 사칭한 가짜 웹사이트나 이메일 등으로 개인의 금융정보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유도하여 예금 인출 및 다른 범죄에 이용하는 컴퓨터 범죄 유형. 여러분, 보이스피싱 당한 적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나는 안 당한다고 생각하죠. 그런, 그런 여러분이 당할 수 있습니다.
컴활 그거 기말고사.
그날 시험 봤던 거 아니야?
계절학 기말고사고 이제 컴활.
커버는 언제예요?
컴활 다음 주에 보고 싶고 필기는 다음 주에 보고 싶고 실기는 일단 필기 붙고.
호흡을 크게 코로 마시면서 등과 커, 등이 커지고 허리가 퍼진다. 다시 내쉬는 호흡에 올라온다. Up. 후 할 때 엉덩이 꼬리뼈 더 앞쪽으로 밀면서 그대로 다 올라오고 거기서 민주님 손바닥으로 일 센티미터만 푸시 바를 누르면서 가슴은 천장으로 들어올려요. 어깨 한번 쭉 열어서 and 내쉬면서 정면. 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 안 돼요, 안 돼요. 자, 목 당겨요. 그렇지. 이게 지금 하는 게 좀 더 쉬워요. 자, 왼다리 당기고 오른다리는 밀면서 마시고 엉덩이 조여요. 그 다음 무릎 살짝 열면서 힙을 꽉. 자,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복부의 힘으로 사선까지 올라온다. 하나, up, 후.
응.
너 냄새 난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됐어.
진짜 근데 이거 어디, 아, 야채 자르라고?
아, 손으로 잘라?
거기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
집게가 없는데?
육수 추가했어?
응.
어.
네.
네.
우리 네 명이잖아. 네 명 이렇게 먹어야 돼.
돈 아까 상여자 많네.
아, 고추 물 들어가서.
물 먹어.
들어가면 안 되는데.
물 먹어.
아, 매워.
많이 봐준 거야.
음, 내가 사령관이면 일 년이야, 감봉.
근데 누나 배우.
돈 좀 아까워. 솔직히 좀 이게 좀.
기본 금융 요금하는 거도 느끼잖아.
많이 안 먹었다.
오만 얼마짜리.
딱구 찍어라, 딱구.
하면은 그냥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
아, 진짜.
음, 나 손으로 해야 돼. 음.
대박이지.
영상이에요?
어?
영상이에요?
어, 낫또 비비는 것 같다, 내가.
요새 낫또 안 먹어?
먹지, 오늘도 먹고 왔어.
진짜? 니 나도 좋아해?
잘했어.
야, 나도 개 좋아해.
먹어볼게.
진짜?
응, 나 개 좋아해.
시트나 다른 파일에 있는 데이터들도 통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 레이블, 바꿔 말해 제목을 통해 통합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일치하지 않는 레이블이 있는 경우에 추가적으로 레이블을 생성하면서 계산이 되었었습니다. 한 양에 출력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여백 탭에서는요, 문서의 내용을 가로 가운데 세로 식에서 합격 문자와 다드림 문자를 and 연산자로 엮어주면 이것은 합격 다드림이 된다 그랬죠. 이렇게 사용한 함수 중에 문자 형태의 결과를 갖는 함수들이 있었어요. 바로 left, right, mid, lower, upper, proper, trim, repeat 등등이 전부 다 문자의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
카타 지역에 사실은 우리가 그때 왔을 때도 사람이 없어서 한국 분들이 하나도 없었어요.
와, 여기가 엄청 아, 아래쪽이네요.
이게 잠금 속성이 미리 되어 있어야지만 이 기능을 활성화해서 사용할 수 있었죠. 또한 통합문서 보호라는 기능은요, 구조를 보호할 수 있었는데 이러한 구조를 보호하게 되면요, 시트를 추가하거나 삭제하거나 위치 등을 변경할 수 없도록 보호.
쓰레기통 같네. 어디로 가요? 덕컨 덕컨.
그 안에서는
안 했잖아. 안 했잖아. 학교 나가면 할 수 있지.
비교학교에서 몇 시간 수료하면
시간 채우면 되지.
미국 가서 일 년만 하면은 그거 할 수 있다며.
네.
아, 너무 귀여운데? 저기 강아지도 있어.
어, 팔지, 팔어.
하나 하나 맞춰 먹으면 되겠다.
응, 거기 그냥 앉아있다가 가면 될 것 같아. 어, 미쳤다. 그건 쿠키래.
얘는 뭐 초코파이네?
그래서 내가 이왕 다음에 지금 못 쓰니까 그냥 사, 다 사라고 그랬어.
음. 음. 음.